안녕하세요. 오늘은 문자식 활용 두 번째 심화유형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어, 심화유형 삼 번까지 있습니다. 끝까지 인내하시고 하면 여러분 실력이 금방 향상됨을 느끼실 수가 있겠습니다. 동영상을 듣기 전에 다음 수학물들이기 중 일 다시 일에 프린트 있으니까 프린트 뽑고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 들으시기 바랍니다. 윗변의 길이가 이분의 A고 아랫변이 B고 높이가 H죠. 근데 A가 사, B가 육, H가 삼일 때 사다리꼴의 넓이 구하라겠죠. 그래서 윗변은 이분의 A인데 A가 사니까 이가 되겠죠. 아랫변은 어, 육이 되겠죠. 육이 되겠고 높이가 삼이죠. 높이가 삼이고 곱하기 이분의 일 하면 되겠죠. 이게 넓이가 되겠죠. 팔이 되죠. 팔을 이분의 일과 팔 지우면 사가 되겠죠. 사, 삼, 십이가 답이 되겠죠. 다섯 개의 엑스원인 사가 세 개 값은 얼마죠? 한, 다섯 개가 엑스원이니까 한 개가 오분의 x가 되겠고 그럼 세 개니까 다시 삼을 곱하니까 오분의 삼 엑스가 되겠죠. 세 개의 와이원이니까 한 개가 삼분의 y가 되겠고 그럼 다섯 개니까 오 와이가 되겠죠. 두 개 더한 게 사가와 백합의 합이 되겠죠. 작년에 우리 학교 일 학년 수 전체가 A명이고 그중 남자가 X명이래요. 그럼 어, 남자가 X명이고 어, 여자는 에이 마이너스 X가 되겠죠. 에이 마이너스 X가 되는데 어, 남자는 이게 작년 거고 이게 다, 남자 여자 작년 건데 어, 올해는 남자가 오 퍼센트 증가했으니까 백분의 오만 곱하면 증가분이니까 전체는 백분의 백오 엑스가 되겠고 여자는 십 퍼센트 감소했으니까 백분의 십을 곱하면 증가분이 되겠고 전체 여자 학생 수는 백분의 구십이 되겠죠. 이렇게 되는 게 올해 어, 전체 학생 수가 되겠죠. 그래서 이거 이십분의 이십일이죠. 이십분의 이십일 엑스가 되겠고 십분의 구인데 요 공 하나씩 지우고 십분의 구 분배 법칙 쓰면 마이너스 플러스 십분의 구 에이 마이너스 십분의 구 엑스가 되겠고 요거 두 개 이제 동류항이죠. 이십분의 십팔이니까 이십분의 이십일에서 이십분의 십팔 빼면 이십분의 삼 엑스가 되겠고 더하기 십분의 구 에이가 답이 되겠죠. 에이엑스 더하기 B에다 마사를 곱했더니 이엑스 빼기 삼 되고 다시 마삼을 곱했더니 씨엑스 더하기 D가 됐을 때 A, B, C, D 어, 다 더한 값을 구하래요. 여기다 마사 곱해서 이거 됐으니까 여기서 마사를 나눠야지 이게 되겠죠. 그래서 마사로 나누면 이거 마사로 나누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겠죠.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가 되겠고 요거 마사로 나누, 나누면 플러스 사분의 삼이 되겠고 여기다 마삼을 여기다 곱하면 분배 법칙 쓰면 마이너스 육 엑스 마삼 마삼이니까 뿔구가 되겠죠. 그래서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삼 마이너스 육 더하기 구가 되겠죠. 요게 사분의 이니까 요거 두 개 합해서 사분의 일이 되죠. 사분의 일이 되겠고 얘가 마육 뿔구가 뿔삼이 되겠죠. 그래서 이게 사분의 십이니까 사분의 십삼이 답이 되겠죠.
다음 식을 계산할 때 상수항이 가장 작은 거 구하라 했죠. 이거는 다 계산하면 힘들잖아요. 상수항 물어봤으니까 상수항만 계산하면 되겠죠. 동네 창피하게 다 계산하지 마시고. 그래서 뿔칠이고 이거 마일이죠. 뿔칠 마일이니까 상수항은 육이 되겠고, 얘는 분배법칙 쓰면 이가 되겠고, 여기가 마일이 되겠죠. 그래서 상수항이 일이 되겠고, 얘는 마육이 되고 사, 오, 이십이 되니까 상수항이 십사가 되겠고, 얘는 마사가 되겠고 뿔일이 되죠. 그래서 마삼이 되겠죠. 얘는 마이너스 이가 되고 마이너스 오가 되죠. 이거 마이너스 오가 되니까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오니까 마칠이 되겠죠. 그래서 상수항 제일 작은 거 이 마칠이 제일 작죠. 오 번이 답이 되겠죠. 그 다음에 요거를 계산한 식에서 x의 계수가 a, 상수항을 비라했을 때 a 곱하기 b 값 구하라 했죠. 그냥 이거 계산하라는 얘기죠. 요것만 계산하면 어떻게 되죠? 이 중괄호만 계산하면 어떻게 되죠? 엑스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오가 되나요? 마이너스가 부호 다 바꾸고 이엑스 빼기 이가 되겠고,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 x랑 플러스 x 없어지고 이엑스가 남죠. 이엑스가 되겠고, 마사, 마이, 마삼, 마오니까 마육 되고 마구 되고 마십사가 되겠죠. 마이너스 십사가 되겠고, 이게 중괄호가 이렇게 되겠고, 중괄호 앞에 빼기가 있고 이엑스가 붙고 이게 이제 대괄호가 되겠죠. 일단 대괄호만 계산하면 얼마죠? 이엑스 있고 이 빼기가 부호 다 바꾸죠. 빼기 이엑스 더하기 십사가 되겠고, 대괄호가 아닌 십사죠. 이 대괄호 아닌 십사가 되겠고, 그래서 전체는 x 빼기 대괄호가 십사 나왔으니까 x 빼기 십사가 되겠고, 그러면 x의 계수 a는 얼마죠? x의 계수는 일이 되겠죠. a가 일이 되겠고 b는 마이너스 십사가 되죠. b는 마이너스 십사가 되니까 어, 두 개를 곱하면 a, b는 마이너스 십사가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윗변의 길이가 a고 아랫변의 길이가 이에이 빼기 일인데 높이가 십이래요. 이 사다리꼴에서 윗변의 길이를 이십 퍼센트 늘리래요. 이거 이십 퍼센트 늘리면 이게 얼마로 바뀌죠? 증가분은 백분의 이십 에이고 전체는 백분의 백이십 에이가 되겠죠. 늘렸으니까 백분의 이십만 곱하면 증가분이고 전체는 백분의 백이십 에이가 되니까 이십으로 나누면 오분의 육 에이가 되겠고, 아랫변은 십 퍼센트 줄이래요. 그래서 아랫변 십 퍼센트 줄이니까 여기다 백분의 십만 곱하면은 어, 감소분이고 전체 길이는 백분의 구십, 구십이 되겠죠. 이에이 빼기 일이 되겠고, 공 하나 지우고, 그러면 이거는 분배 법칙 쓰면 오분의 구 에이가 되죠. 이거 오분의 구 에이가 되겠고, 이렇게 분배 법칙 쓰면 마이너스 십분의 구가 되죠. 이렇게 되겠고, 그럼 이제 사다리꼴 넓이는 이제 윗변에다 아랫변 다 얼마죠? 오분의 육 에이다 오분의 구 에이다 하면 오분의 십오 에이가 되겠죠. 오분의 십오 에이가 되겠고, 십육분의 구는 그대로 쓰고, 십분의 구는 그대로 쓰고, 십분의 구는 그대로 쓰고, 높이 십을 곱하고 나누기니까 곱하기 이분의 일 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 캔슬하면 오가 되겠고 오를 이렇게 곱하면 십오 에이가 되겠죠. 오를 이렇게 곱하면 이가 나눠지고 마이너스 이분의 구가 답이 되겠죠. 그 다음에 가로 세로 대각선에 놓인 세 일차식의 합이 모두 같도록 마방진이라고 하죠. 이걸 마방진이라고 하는데 가로의 합과 세로의 합과 대각선 합이 다 같은 걸 마방진이라고 하죠. 자, 그러면 먼저 이렇게 더하면 몇 x가 되죠? 여기 마이너스 이 엑스 캔슬되고 육 엑스가 되죠. 그 다음 마삼 뿔일이 마이가 되고 오 더하니까 더하기 삼이 되겠죠. 그래서 육 엑스 더하기 삼이 되겠고, 어, 그러면 이제 이쪽을 봐야겠죠. 이쪽이면 이 두 개 더한 게 삼 엑스 더하기 일이 되니까 이거 두 개 더한 게 에다 a 더한 게 이거니까 a는 얼마가 돼야겠죠. 이게 육 엑스가 되려면 삼 엑스가 더 있어야겠죠. 삼이 되려면 이가 더 있어야겠죠. 요게 a가 되겠죠. a가 되겠고, 그럼 이제 a랑 이제 이쪽 봐야겠죠. a랑 이거 더하면 어떻게 되죠? 삼 엑스 더하기 이랑 요거 더하면 얼마죠? 요 두 개만 더하면 얼마죠? 어, x 빼기 일 되죠. 요거랑 요거 더하니까 x 빼기 일이 되고, 여기다 이제 b를 더한 게 요것이 돼야 되니까 육 엑스 더하기 삼이 돼야 되니까 어, b는 얼마가 되죠? b는 일단 육 엑스가 되려면 오 엑스 더 있어야 되고 마일인데 뿔삼 되려면 사를 더 더해야겠죠. 오 엑스 더하기 사가 되겠고 이게 b가 되겠고 a 빼기 b를 구하라겠죠. 그래서 삼 엑스 더하기 이에서 요걸 빼는데 뺄 때 부호 다 바뀌죠. 그래서 삼 엑스 더하기 이에서 마이너스 오 엑스 마이너스 사가 되죠. 마이너스 오 엑스 마이너스 사가 되니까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요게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정사각형의 대각선을 팔 등분하여 작은 정사각형 만든 것이다. 빗금치 부분이랑 하얀 부분의 넓이 어, B의 값을 구하라는 얘기죠. 그래서 빗금친 게 넓이가 A고 하얀 부분이 B인데 B분의 A 값이 얼마냐 물어봤죠. 편의상 요거를 일로 놓을게요. 이걸 다 일로 놓고 일로 놓고 일로 놓고 일로 놓고 일로 놓고 일로 놓고 일로 놓으면 요거 넓이는 어떻게 되죠? 요거 넓이는 요거 넓이 일의 제곱이니까 얘가 일이 되겠고 어, 요 하얀 거는 이의 제곱에서 일의 제곱 빼니까 삼이 되겠죠. 삼이 되겠고 요 깜장 건 얼마가 되죠? 깜장 거는 삼의 제곱에서 이의 제곱 빼니까 구 빼기 사니까 오가 되겠고 요거는 어떻게 되죠? 사의 제곱 빼기 삼의 제곱이니까 십육 빼기 구니까 칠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규칙이 뭐죠? 일, 삼, 오, 칠, 구, 십일, 십삼, 십오. 이게 규칙이란 거 알겠죠? 이게 규칙이란 거 알겠고, 그러면 이제 어, 색칠한 부분 A의 넓이는 어떻게 되죠? A의 넓이는 일 더하기 오 더하기 일 더하기 오 더하기 구 더하기 십삼이 되겠죠. 일 더하기 오 더하기 구 더하기 십삼이 되겠고, 얘가 십사고 십사니까 이십팔이 되겠고, B는 하얀 거 넓이죠. 삼, 칠, 십일, 십오. 삼, 칠, 십일, 십오니까 얘가 십팔이고 십팔이니까 다음 삼십육이 되겠죠. 그래서 B분의 A 값은 삼십육분의 이십팔이 되겠고 사로 나누면 칠이 되겠고 사, 구, 삼십육이니까 구분의 칠이 답이 되겠죠. 자, A가 이분의 일이고 B가 마이너스 삼분의 이고 C가 마이너스 사분의 삼인데 요 값이 얼마냐고 물어봤죠. 계산하면 되겠죠. 여기 A가 이분의 일이고 빼기 빼기 삼분의 이니까 더하기 삼분의 이가 되겠고 A가 이분의 일이고 더하기 C죠. C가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 되겠고 어, 마이너스 에이비 두 개 곱하면 얼마죠? 두 개 곱하면 이거 cancel되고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죠. 그래서 플러스 삼분의 일 되겠고 C분의 B, C가 얼마죠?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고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고 B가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되죠. 자, 이제 이거 계산해 볼게요. 얘는 육분의 삼이고 육분의 사니까 육분의 칠이 되겠죠. 육분의 칠이 되겠고 얘는 사분의 이에서 사분의 삼을 빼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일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되겠고 더하기 삼분의 일 있고 얘는 구분의 팔이 되죠. 더하기 구분의 팔이 되겠고 얘는 얼마죠? 육분의 이십팔이죠. 육분의 이십팔인데 약분하면 얼마죠? 육분의 이십팔인데 마이너스 삼분의 어 육분의 이십팔이죠. 육분의 이십팔인데 이로 나누면 삼분의 십사가 되겠죠. 마이너스 있고 그 다음에 이거 구분의 삼에다가 구분의 팔 더하면 구분의 십일이 되겠죠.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얘가 구분의 마이너스 삼을 곱하면 사십이다, 사십이가 되겠고 여기다 십일을 더하니까 답이 얼마가 답이죠? 마이너스 삼십일인가요? 마이너스 삼십일이고 구분의 마이너스 삼십일이 답이 되겠죠. 자, 마지막 번입니다. 십일 번. 요거를 간단히 하라겠죠. 먼저 이 중괄호 계산하면 x 마이너스 y 플러스 z가 되겠고 중괄호 닫고 빼기 어, 이거 어, 소괄호 풀면 x 빼기 y 빼기 z가 되겠고 이제 중괄호 풀게요. 중괄호 풀면 x 빼기 y 플러스 z가 되겠고 마이너스가 부호 다 바꾸죠. 마이너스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되겠고 플러스 x 마이너스 x cancel되고 마이너스 y 플러스 y cancel되고 z 더하기 z는 이지가 답이 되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친구들에게 카이스트 수학 박사과는 최고의 강의가 유튜브 수학물들이 있다고 꼭 전해주시고 앞으로 영상 강의 계속 업로드되니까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동행하시기 바랍니다. 승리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